안녕하세요.
떨어졌어. 캐릭터 똑같아요, 저희.
어, 맞아요, 맞아요.
저 다
이거 먹어볼게요.
안 돼, 안 돼. 실? 사람이 있네. 겁나 뚱뚱하네.
내려가렴.
고양이 닮았어요.
내려가!
왜?
먹이가 되는 거야.
멍멍이가 있네. 어? <laughs> 아니, 저 접시에 올라갈게요. 어. 무섭게 내려오지 말라.
맛있겠다.
먹지 마요.
이게 제 친구입니다. 맛있게 생겼죠?
<laughs> 아니.
도바.